단우 괜찮아? 단우도 맞춰서 딱 넘어져갖고 핸드폰 떨어지면서.
엄마, 엄마.
아, 엄마가 놀랐지?
응.
엄마가 단우가 놀러본다고?
아이고. 응, 눌러봐.
나갑시다.
응, 그렇지. 눌렀어. 나가자.
자, 찾길에서는 손잡고. 아니야, 손 잡고. 손 잡는다고?
아빠 손 잡아. 자.
아빠, 그랬구나.
이 저기 있어. 차 단우 자리로 가보자. 천천히 뛰면 안 돼. 다쳐. 띠용 해볼 거야? 띠용 아빠가 이렇게 해줄게. 야, 됐어. 단우 자리로 이제 오세요. 아빠가 열어줄게. 자, 착석 완료. 단우 집으로 가자. 가자.
출발해야지.
그지, 출발. 하삐?
다냐, 하삐 뭐야? 하삐 이렇게 하는 거야.
맞아.
그렇게 딴 데 보지 말고 하삐.
너 하삐랑 영상통화하면은 영상통화 제대로 하지도 않으면서 맨날 하삐는 또 하삐 하삐하고. 응.
뭐 마트 들릴 거 없어?
어? 뭐?
너는 그냥 토닉워터 하면 돼?
어.
음식물 쓰레기집은 안 사도 되나?
네, 해가지고. 할미 하자, 할미. 할미한테서 하삐 바꿔달라 하자.
언니?
해피. 해피. 해피.
단우야.
해피. 해피.
할미.
할미.
우리 애기 잘 있어?
에미.
할미. 할미, 네.
에미.
네.
에미. 에미.
<laughs> 우리 애기 잘 놀고 있어요. 응?
너 네 해봐.
네.
네.
아우 예뻐라 우리 애기. 아이고 예뻐라.
우렁차구만.
아이고 모른 척 하지 마 우리 단우.
아니, 아니, 하삐는 뭐 하고 있고?
어?
하삐는 뭐 하고 있어?
하삐 상가집에 어디 대구인가 울산인가 어디.
아, 아.
잘 놀아 단우.
네, 할머니 빠빠이.
네 해야지. 네.
네.
할머니 안녕히 주무세요.
아이고 이쁜 거 우리 애기.
빠빠이.
어?
어.
잘 들어가.
네.
아니야. 아빠 손 잡았어.
아빠 손 잡을까? 나는 집에 들어왔으면 옷 벗어야지.
만세.
만세. 팬티맨이다. <laughs> 아이고 창피해. 아이고 창피해. 얼른 바지. 바지. 엄마도 바지 입으러 가자.
에이, 어지럽게. 단우, 왼발. 어이구, 잘했어. 기저귀 갈까, 이건? 아, 여기 왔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지지.
아이, 지지.
지지. 엄마.
아.
하나 엉덩이 들고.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단우 어떻게 이렇게 똑똑해? 단우 이거 안 입었어.
아, 바지도 입어야 돼.
알고 있어. 단우 이발부터. 고마워. 아이고, 똑똑해.
엄마.
불 어떻게 꺼?
엄마.
엄마가 어떻게 해?
들어주래.
들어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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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서서 들어달라고 얘기했어?
엄마 새로 공룡책 사줬네. 단우가 좋아하는 트리케라톱스잖아. 그지? 트리케라톱스 엄청 큰 트리케라톱스네.
맛있다.
그래서 책 다 찢어지겠는데? 공룡 뼈 있어. 맞아, 위에 뿔이 있지. 거기 있어.
아, 나 어디
씻고 왔더니 머리가 왜 이렇게 된 건지.
아니.
단우야, 김단우, 머리 그거 뭐야? 머리에다 뭐 둘 다 스티커를 붙여놨어? 어? 그거 왜 안 떼는 거야?
트리케라톱스거든.
트리케라톱스는 뿔이 3개인데?
그만 갖고 놀아.
단우, 아빠 더워서 선풍기 하는 거야. 아, 안 돼, 위험해.
다음에 엄마랑 이거 정리하자. 엄마 하나, 단우 하나, 단우 하나, 엄마 하나, 아. 아, 걔는 아니야, 맞아. 사실 아니야. 다른 데 넣어야지. 여기는 불 남았다. 맞았어. 단우 엄마 이거 좀 떼줘. 이거 떼주세요. 엄마 떼줘. 스티커.
이쪽도 하나 더. 하나 더 떼줘. 여기 있잖아. 여기. 루피?
단우야, 이제 자러 갈까?
다른 팬더 데려와. 이제 다 자러.
팬더 데려와. 방에 가서 팬더 데려오자.
오늘 엄마랑 아빠랑 다 같이 누워서 잘까?
팬더 데려오자. 에어컨 안 켜져 있을걸? 어? 단우 자는 거야? 단우야, 그럼 엄마 뽀뽀. 아빠도. 아빠 뽀뽀. 고마워. 자, 이제 잘까? 안녕.
아니래.
어, 단우 장화 신었잖아. 김단우. 그 뭐야? 무슨 신발이야? 어?
엄마.
엄마가 사준 거야? 근데 너 신발 좀 커 보이는데? 어, 근데 단우야, 비가 안 오면은 그 신발 신고 나갈 수가 없는데? 비가 안 오잖아, 근데. 벗고 가야 돼. 비 오는지 봐봐. 비가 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좀 온다고? 요거. 요게 비 오는 거야? 그래, 알았어. 그거 오늘 신고 가.
이제 바짝 신고.
단우 장화 마음에 드는구만. 이제 출동합시다. 단우 아빠 키 줘.
아니, 아니야. 여기 이 자리가 아닌가 봐.
오세요.
내려갑니다.
오세요.
내려갑니다.
얼른 오세요. 나 가자. 단우 어린이집까지. 얼른. 그렇지.
안녕.
안녕.
나는 1 눌러.
장화 처음 신어보니까 어때? 와, 야, 아빠 나 틴다. 단우야, 그렇게 해도 바지 안 젖어. 할 수 있어, 단우. 또 해봐. 덤벙덤벙. 어, 가방 들어줘? 응. 단우야, 여기도. 여기도. 와, 단우 발도 안 젖고 좋네. 멋있는 신발 생겼네.
아빠, 아빠, 아빠.
어. 아, 아빠는 저기 가면 안 돼. 아빠 신발 젖어. 아빠 신발 젖는다니까? 너 혼자 해. 어. 여기로 돼, 여기. 응. 신기한 차가 있네. 이 체육장. 여기 타. 응. 안녕하세요. 다나, 이모 안녕하세요. 예.
안녕, 안녕. 오, 나는 저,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어머, 시크한 블랙. 나누야. 어구구. 대박. 얼마 좋노? 아이고, 좋다. 귀여워 죽겠다. 조금 낙낙하게 샀어요.
네, 좀 낙낙하게 샀는데 맞는 것 같아요. 발가락이 두꺼워가지고.
근데 장화는 원래 약간 낙낙하게 신어야 돼요.
응.
원래 자기, 예.
맞아요. 잘 안 들어가니까.
귀엽다.
다나야, 엄마 왔어. 가야지. 에?
이제 샀어. 시크한 블랙으로. 아이고 좋아.
청소 그만하고 갑시다.
빨리 가. 갔다 오세요.
다녀오세요. 이모 드리자. 이모 드리자.
진짜로. 이 단우가 얼굴이 보니까 이 애기 티가 많이 벗어났어.
우리 이제 다녀오겠어요.
예.
그지?
근데 이모 드립시다.
턱받이 할 때만 해도 너무 애기 같더만.
아유, 깨끗해. 이모가 다 샀어.
그지? 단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예쁜 신발이네. 누가 사줬어요?
엄마.
엄마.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빵빵 타러 가자. 물 한번 해라. 오늘 기념인데. 여기 나는 이렇게 해봐.
몇 번 해?